한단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스님이 반드시 그때 되면 자기 몸속에 막 이미 막 돌떼게 되면 그걸 하려면 여러분 한 1년 이상 걸린다. 1년 안에는 그런 게 안 와. 1년 정도 걸려. 그 1년 정도 했을 때 최대 빨라 1년이야. 올 때 그때쯤 됐을 때 왔다 싶어 왔구나 하고 이제 막 그게 매이면 큰일 난다. 그래서 그때는 제대로 지도를 좀 받아가면서 하나하나 점검 받아가면서 아, 스님 이 상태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스스로 지도를 받아가면 안전하게 가면서 항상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깨달음의 경지로 가야 되지. 깨달음의 길로 가야 되는데 이상 탐심으로 길로 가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아, 그러면 바로 역마장이 와가지고 못 쓰는 사람이 되버립니다. 그럼 끝이야. 그리고 그 기운이 나중에 그런 힘이 나중에 사라져버려요.
네.
예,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7번 이상에는 내가 설명을 생략합니다.
네.
다음에 공부 좀 할 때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77페이지 오지공 이상 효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저 읽어봅니다. 1번 읽어봅니다.
스스로 기혈이 통한다. 이 결과 피로가 쌓여지지 않고 몸이 가벼워지며 병에 걸리지 않게 된다.
2번.
폐와 심장이 튼튼해지고 공포 두려움이 없어진다.
3번.
전신으로 기혈이 원활하게 흐르므로 암에 걸리지 않는다.
4번.
신체 의식이 밝아지며 출중한 집중력과 신념의 힘이 증강되어 정신적으로 깊이 안정된다. 따라서 정신적 질병에 걸릴 위험이 완전히 없어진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치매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치매는 영원히 잊어본다.
아, 좋다.
좋지요?
<laughs>
그래서 이 좋은 공부를 왜 안 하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우리가 부처님 공부를 하고 경도 외우고 하지만 우리가 실행을 해봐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이 해서 실상생활에 써먹고 많은 사람들한테 또 알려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해서 이제 지금 우리가 2기생들이거든요. 예, 1기생 내년 1기생들 내년 1월에 졸업하는 2월 달에 마치고 3월에 졸업하는데 1기생들이 지금 4명이 배출되는데 그분들은 하고 난 다음에 끝이 아니라 그때부터 여러분 다 공부했지만 그때부터 다시 이제 그것이 이어져야 되죠. 그래서 경반이에요, 경반. 예, 금강경반을 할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래서 하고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또 공부해서 다음에 졸업하고 또 금강경 또 뭐 나중에는 화엄경까지 해봅시다.
네.
공부를 참 재밌어요. 금강경, 화엄경도 해보고 능엄경도 해보고 경을 또 해봅시다. 그렇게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조금 일어나세요. 자, 전부 다 마무리 좀 두 사람 짝을 지으세요.
서로 이 이제 회양을 안 하면 안 돼. 다 서로 회양해야 되지요.
네. 그래, 둘이 둘이 우리 등치가 비슷하니까.
자, 법사.
아니,
자, 법사님이 앞으로 오세요.
날씬해지고 싶어.
예.
법사님 앞으로 오세요.
카메라 가리면
예, 하면 뭐 조금 가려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약간, 예, 약간 열어도 됩니다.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예, 자, 약간 자연스럽게. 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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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쎄.
자, 인사 합장하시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 번 뒤로 돌고.
반갑습니다. 너무 똑같아서 안 되네. <laughs> 도세요.
도세요.
자, 이렇게 잡고 쭉. 자, 스님과 똑같이 방향 똑같이 잡고 꽉 짜주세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유, 잘하네.
시원하지요?
네.
자, 이렇게 꽉 짜주세요. 이걸로 짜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자, 이번에는 두드려주세요. 뚝뚝뚝뚝뚝뚝. 시원합니까?
네.
앞에 있는 분이 누구예요?
부처님이요.
부처님.
부처님.
부처님처럼 공손하게 하세요.
네.
앞에 관세음보살님이고 부처님입니다.
네.
예. 아주 공손하게. 자, 쑥 쓰다듬어주고 긁어주고. 자, 앞에 엎드려서 이렇게 반, 예, 옳지. 엎드려서 두드려줍니다. <clears throat> 시원합니까?
네.
자, 마지막에 기운 내주기는 요게 허리입니다. 허리. 허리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예. 시원합니까?
네.
예.
네.
자, 반대로 <clears throat> 짜기 하나, 둘, 셋, 넷.
네. 반대로.
너무 꽉꽉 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하나, 쭉 짜고 놓고. 빨래 짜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원합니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드리 주기 두두두두두두두두.
아우, 시원해.
시원합니까? 예,
네.
네.
아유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시원해.
긁어주세요. 등다리 긁어주세요. 아유 시원해.
아우, 시원해.
자, 이제 엎드립니다. 때려주세요.
자, 든든히 들어주세요. 기운 넣어주기, 기운 넣어주기, 기운 넣어주기.
아, 시원해.
예, 시원하다. 자, 합장하시고 아주 시원해지요?
아, 시원해. 예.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손 비비기. 열심히 비비세요. 자, 비비보세요. 손 열납니까?
네.
자, 열나면 이렇게 얼굴 쓰다듬어주기. 어우, 시원해. 귀 쓰다듬어주고. 자, 기세수. 또 기세수면 기세수. 다시. 자, 10kg, 20kg, 30kg, 70kg, 100kg, 100kg, 100kg. 자, 그래.
잘 먹겠어, 잘 먹겠어.
아이고, 시원하다. 목이 시원하다. 시원하지요?
예.
아이고, 시원하다.
시원하다.
자,
눈이 맑아졌어. 눈이 맑아졌어.
이제 앞으로 보세요. 시원합니까?
네.
앞으로 보시고. 자, 여러분들 마지막 정리하면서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정리로, 자, 가슴에 손 놓고, 자, 가슴에 손 가만히 대세요. 자, 우리가 그동안에 요즘 관음정진하고 있죠?
네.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지난번에는 우리가 옴마니 반메훔 해봤지요? 오늘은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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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자, 오늘 우리가 관세음보살님 가슴속에 모셨습니다. 자, 합장하시고 오늘 마하반야바라밀로 인사 맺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같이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예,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됩시다. 예, 감사합니다.
네.